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건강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사람들과 맺은 약속이나 계약 때문에 마음고생 해본 적은 없습니까? 아마 고생을 많이 해 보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는 사람과 사람의 계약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집을 살 때에도 계약으로 이루어집니다. 물건을 사고 팔 때에도 계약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 서로 만나서 함께 사는 것도 결혼이라는 계약으로 맺어지게 되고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 사이에서도 계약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2장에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살 때에도 하나님과 아담 사이에는 계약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아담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있는 것은 아담이 하나님과 약속하신 대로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만 않으면 됩니다. 이건 계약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담 사이의 언약이고 약속인 것입니다. 이것을 아담이 어기면은 에덴 동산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아담이 마귀의 유혹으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게 되었고 계약을 어겼으므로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 하려면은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서도 계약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창세기 12장에 보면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계약이 맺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약을 맺어지는 것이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이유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믿음으로 충실히 지켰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나의 말씀에 쫓아서 살 수가 있겠는가? 내가 가라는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겠는가? 이 조건을 제시합니다. 그러면서 만약 너가 허락한다면은, 너가 나의 말에 순종을 한다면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는 축복의 말씀을 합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땅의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을 대로 지키겠습니다. 내가 집을 떠나고 가족을 떠나고 고향을 떠나겠습니다. 대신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약속하신 약속을 꼭 이루어 주십시오 하고 떠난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계약으로 맺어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자기와 사이에 맺은 이 계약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겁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살면서 자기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을 영국의 위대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이 창세기 12장에 설교하는 것을 제가 설교집에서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상황으로 봤을 때 아브라함이 자기 집과 고향과 아비 집을 떠난다는 것은 죽음 다음으로 두려운 일이다. 그 당시에는 개개인이 자기 인생을 살기 위해서 다른 나라로 알지 못하는 곳으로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떠난다면 그것은 자기 생명을 거는 어떤 도전 의식이 있고 꿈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자기 자신에게 맺어진 계약을 이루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걸고 자기 인생의 길을 떠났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유업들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에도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들이 어떻게 관계가 맺어지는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계약인 것입니다. 신분에 관계없이, 인종에 관계없이, 많이 가짐과 적게 가짐과 관계없이, 교육을 많이 배우고 적게 배움과 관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조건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그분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계약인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인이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의 권리, 자녀로서 받으면서 살 수 있으려면 두 가지가 조건이 선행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조건. 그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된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성경 말씀을 진실로 삶 속에서 믿고 지킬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신뢰해서 그것을 지킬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선행되면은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가 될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 권리, 예수 안에서 주는 축복의 권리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 사이에서 자신들이 지켜야 될 일을 성실하게 지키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하신 말씀을 지키지 못하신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입장에서 하나님 말씀을 신실히 지키지 못한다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깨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가 맺어지고 맺어지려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어떤 상황에서도 지켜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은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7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십니다. 그 당시에 아브라함이 처한 환경과 배경은 아브라함은 큰 인생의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이 75세 24년 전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자신이 사랑하는 아내 사래를 통해서 축복의 아들을 주신다고 했는데 24년이 지나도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주시지 않았고 이미 자기의 나이는 99세가 되었고 자기나 자기 아내는 인간의 힘으로 아기를 잉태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합니다. 창세기 17장 1절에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말씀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 이 말씀입니다. 너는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어떤 약속의 자식을 얻는다는 것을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나는 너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충분히 지킬 수 있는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아, 나는 너가 목숨을 걸고 믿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시고 내 입으로 나가는 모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말씀이니까 너는 믿고 안심하고 나를 따라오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 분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거짓이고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의 근간, 믿음의 근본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 몸과 마음이 지친 사람에게 나에게 나와서 너희들이 무거운 짐, 인생의 짐을 맡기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나온 사람들이 진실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해서 신뢰해서 자신이 지고 있는 인생의 무거운 짐을 맡길 수 있다면 영혼의 쉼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진실로 나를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으면 영혼의 쉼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리를 얻을 수 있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신뢰 문제로 고민을 해본 적은 없습니까? 자신의 삶이 정말로 힘들고 곤고할 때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흔들릴 때는 없었습니까? 자신의 삶에 우환이 생겼을 때, 자신의 삶에 자신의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지 않는다는 생각 때문에 믿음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신뢰가 흔들려 본 적은 없습니까? 아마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시험이 들어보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신뢰가 무너질 때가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저 자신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신뢰가 무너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서 겪는 시험은 누구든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큰 사람이나 믿음이 적은 사람이나 믿음이 강한 사람이나 믿음 약한 사람이나 누구든지 시험은 들 수 있고 시험이 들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져서 시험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처음에 따를 때는 목숨을 걸고 어떤 상황에서도 믿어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와 결단과 관계없이 자기 삶 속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막막했을 때 아브라함은 시험이 들어서 하나님과 하나님을 멀리 할 때가 있었습니다. 믿음의 용사 다윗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질 때가 있었습니다. 기도의 종 엘리야 선지자도 믿음의 시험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열왕기 상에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가 얼마나 기도의 능력이 있는 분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3년 6개월 동안 이스라엘 땅에 비가 내려오지 않을 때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늘에서 비가 내렸습니다. 기도의 용사였지만 믿음이 시험될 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나라를 집권하고 있는 이스라엘 왕 아합 왕이 엘리야 선지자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아무도 엘리야 선지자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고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는 지치고 지쳤습니다. 시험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 선지자는 시험이 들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신뢰를 잊지 않기 위해서 다시 회복하려고 호렙산으로 40주야를 걸어서 호렙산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영적으로 회복되고 또 앞으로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될지 사역의 어떤 일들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시험 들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시험이 찾아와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져 갈 때 다시 일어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 보려고 해야 됩니다. 다시 힘을 내어 하나님의 은혜를 기도로 받아보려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 됩니다. 식었던 예배의 뜨거움도 다시 회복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단순히 이름뿐인 하나님의 자녀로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시고자 하는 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수 있는 권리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반드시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심, 이것도 하나님 백성들이 누릴 수 있는 권리인 것입니다. 위험한 상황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구원을 받음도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권리인 것입니다. 때로는 생명에 위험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기도 합니다. 이것도 우리의 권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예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권리를 현실적인 삶 속에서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권리는 누가 누릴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가 손에 쥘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신뢰가 무너지지 않고 신뢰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붙드는 사람이 예수 안에서 주어지는 권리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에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계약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이름뿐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있음을 알아야 되고 현실적인 삶 속에서 그 권리를 찾아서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시기를 축복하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로, 이름뿐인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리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